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덕후.
릴리아입니다.
아, 이것도 자꾸 불러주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예, 버르장머리 나빠집니다. 이거 동생이지만 진짜 자리가 조금 <laughs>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는 말이에요.
툭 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왜 부르셨죠?
오늘은 애니메이션 퀴즈를 저희가 드릴 건데요.
아, 퀴즈.
맞추시는 분에게는 용보를 드릴 겁니다.
네.
먹을 수 있는
느낌이 좋지 않아. 이게 지금 드래곤볼이잖아요. 그러면은 모양이 1성구부터 7성구의 모양이 다 나와 있고, 드래곤볼 Z의 Z, 주인공들의 도복에 그려져 있는 한문까지. 아, 이거 한문을 알았었는데 이건 자막으로 넣어주세요. 근데 드래곤볼이 뭔지는 알고 지금 하는 얘기예요?
아, 지금 저 99년생이라고 무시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7개의 용보를 모으면은 용신님께서 소원을 들어주시는 거잖아요.
완전 개무시. 네네. 그러면은 오늘은 소원을 또 들어주시나요?
마카롱 두 개 중에 하나는 고추냉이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아, 너무 싫어.
내가 저번에 얘기했지, 일진 언니라고. 뭐 어쨌든 나만 아니면 되니까 자, 빨리 퀴즈 주세요.
맞죠, 맞죠? 빨리 넘어갑시다. 아, 근데 너무 티가 나는데 햄버거죠, 하나는?
너무 티가 나는. 야, 이거는 누가 봐도 이거는 이간질이야. 제작진의 이간질. 너랑 나랑 싸우라고.
드래곤볼 만화를 탄생시킨 작가 이름은?
덕후! 오다 H로.
땡!
릴리, 오다 에이론.
대출 받으세요? 덕후! 이노우에 아키라?
땡!
아, 뭐지?
객관식으로 바꿀게요.
네네네, 좋아요.
1번 구로사와 아키라, 2번 타카하시 아키라,
그럴듯해. 그럴듯해. <laughs>
3번 토리야마 아키라, 4번
그러겠지.
이런 건 꼭 마지막에 나오잖아, 그지?
토미사마 아키라.
릴리, 1번.
릴리,
뭔데? <laughs> 덕후 3번 토리야마 아키라.
덕후. 정답.
나는 이거 먹을게. 좀 맛없어 보여. 어? 딸기다. 딸기가 좋아. 딸기가 좋아.
이거 횟집 아니야? 이거 수산시장이야. <laughs> 월미도야, 월미도.
소주 한잔 해야겠는데, 자, 짠!
아, 소주 주세요.
아, 묻히지 마라!
자.
<laughs> 치려고. 이거는 이간질이야. 자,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쫀득쫀득하고 맛있습니다.
숨이 안 터져.
잠깐만요. 촬영 못하겠어요.
중력을 거슬러요?
중력을 거스른 자!
초능력이 아니에요.
네.
중력이 아니라 질량 보존의
아, 질량 보존의 법칙. 덕후 캡슐 호텔.
땡.
덕후 캡슐 아니에요?
무슨 무슨 캡슐일까요?
릴리! 띠용띠용 캡슐! <laughs> 아니, 누르고 뭐 하면 나온다며.
땡.
덕후 뿅뿅 캡슐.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는 말이에요.
보기 드릴게요.
네.
1번 호이포이 캡슐, 2번 인피니움 캡슐, 3번 헤파론 캡슐, 4번 마이크로 캡슐.
덕후 4번 마이크로 캡슐.
덕후. 땡.
릴리!
릴리.
2번 인피니트 캡슐.
땡.
덕후 1번 호이포이 캡슐. 와! 네, 릴리님이 녹차 드시고 한 입에, 한 입에.
네. 한 입에.
되게 맛있는데?
괜찮아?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 나요.
아, 난 맛있는데?
다 먹어봐, 한 입에.
한쪽이 뭐라. 아, 여기 보여. <laughs> 여기 보여. 이거 보여.
<laughs> 냄새 너무 나요.
아! 릴리! 2번 천진반.
딩동.
<laughs> 나이스.
굉장히 건강해지는 맛. 와우.
나 진짜 개똥.
<laughs> 냄새 너무 나요.
베지터와 가족관계가 아닌 캐릭터는 1번 타블, 2번 트랭크스, 3번 부르마, 4번 브라,
불아? 네? <laughs> 불아?
5번 야무치.
덕후 4번 불아?
땡.
릴리, 5번 탑을?
<laughs> 아닌데, 5번 타블이 아닌데요?
나 내용을 까먹었어.
덕후 5번 야무치.
정답.
내가 5번을 하려고 그랬어.
타블이랑 불안가 걔는 뭐예요?
타블은 베지터의 동생이고요. 브라는 베지터의 딸입니다.
불아? 네? 그냥 좀 덜한 민트 드세요.
왜 난 여기서 왜 냄새가 나는 건지. 또 나야? 나 아니야. 여기 저. 아, 내가 말했지.
더러워서 못해.
이랑
자, 카라스노 고등학교를 상징하는 동물은?
릴리, 용.
릴리. 땡.
덕후 까마귀.
정답. 카라스노의 역사적인 라이벌 학교는?
내 뭔데?
릴리, 내 유코.
땡.
릴리, 내 코. 미.
땡.
릴리, 내 코리.
<laughs> 내 고리는 뭐야?
땡.
다해, 다해. 덕후 네코마.
정답. 짱구와 짱아의 나이 차이는?
덕후! 이거는 빨리 찍어야 돼. 3살!
아, 내가 하려 했는데.
땡.
와!
릴리, 4살!
땡.
덕후! 5살!
정답.
아씨.
짱구 아빠의 일본 이름은?
릴리, 히로시마.
히로시마요? <laughs> 뭐야? 덕후! 시로이게.
땡.
덕후 히로시이게.
땡.
덕후 히로시.
정답.
와!
이걸 내가 다 가져가면 되지.
아닌 것은?
릴리, 4번 개나리반.
정답.
릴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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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정답.
아.
릴리, 사진작.
정답.
맞지? 릴리, 없다.
정답.
<laughs> 기가 없지롱.
와, 나 이거 하려고 이거 아니야?
기가 없지롱.
이렇게. 아, 뭐야. 어느새 동점됐어.
<laughs> 하나 남았네요. 문제 주시죠.
네. 드래곤볼 캐릭터 이름은 주변 사물에서 영감을 받아서 작명한 것으로 유명하죠.
그랬구나.
그렇구나. <laughs>
<laughs>
이 이름의 유래 중에서 음식 이름에서 따온 것이 아닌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1번 차오즈, 2번 피라후, 3번 카린, 4번 피콜로.
정답! 아, 덕후. 4번 피콜로.
정답.
오! 미안하다. 나 진짜 찍었어. 미안하다.
아씨.
자, 1라운드도 제가 이기고 2라운드 역시 또 제가 이겼습니다.
와!
Loser 외톨이 양아치.
외톨이. 센 척한 적은 없어. 양아치 아니야.
<laughs> 네.
네, 이기셨으니까 뭐 소원
아, 맞다. 소원 들어주신다고 하셨죠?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빨리 이제 코로나 끝나면 일본 원정 한번 보내주세요!
보내줘요?
여기서 이렇게 끝나면 재미가 없어요. 벌칙으로 제가 만든
어, 진짜 얄미워. 진짜로?
이게 이렇게.
아니, 그렇게 안 해도 돼.
아, 그래?
이게 아니, 일부러 이러잖아, 지금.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아, 자꾸 새네.
한 입에 끝낼게요.
와, 진짜 한 입에 넣었어? <laughs> 어? 큰일 났다. 죄송해요.
인성 문제 있어?
자, 오늘은 옆에 있었던 릴리하님과 함께 드래곤볼 마카롱을 먹어보면서 재밌는 애니메이션 퀴즈를 맞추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자, 여러분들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이제 진짜 안 오네?